여호수아서 5장 13절로 15절까지 말씀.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992년도에 서울에서 있던 그 세계 선교 대회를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선교단체 두 개를 소개를 받았습니다. 하나는 인터콥하고 또 하나는 예수전도단이었습니다. 예수전도단을 그때 처음 이제 소개받았어요. 이런 선교단체가 있구나. <laughs> 인터콥도 이런 선교단체가 있구나. 뭐 시골 촌뜨기 청년이 그냥 신학생 때 가서 이제 두 개의 선교단체가 굉장히 인상에 와닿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두 개의 선교단체와 이제 그 인터콥은 계속 이렇게 교제를 해왔고, 요즘 최근에 인터콥이 좀 코로나 때문에 무리를 좀 일으켜서 그렇지만은 사실은 참 좋은 선교단체입니다. 근데 그 예수전도단이라고 하는 선교단체를 소개받으면서 거기에서 나온 책들을 이렇게 저렴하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예전단에서 나온 책을 이렇게 사게 되는데 그 책 중에 한 개가 굉장히 충격을 줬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뭐냐? 네 신을 벗으라 라는 제목이었어요. 그리고 부제가 붙어 있는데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 이렇게 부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이 나올 때마다 그 책을 늘 생각을 합니다. 그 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고비고비마다 내가 내려놓을 때 그 신을 벗는다는 말이 유대인들의 그 풍습에는 주권을 포기한, 권리를 포기하는 걸 말하거든요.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형편이 그랬겠죠. 주인은 신발을 신는데 종은 신분상 신발을 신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종은 맨발로 다니는 거예요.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는 맨발로 갑니까? 신 신고 갑니까? 맨발로 가는 거예요. 종이 되어서 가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종의 정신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 권리를 내려놓는 것, 종의 자세로 산다, 이런 걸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권리를 포기하고 나가면 거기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가 주어진다는 얘기를 거기에서 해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딜 가라 했는데 가면 권리를 포기하고 내려가면, 근데 항상 그 고비고비마다 결단이 요구되는 거예요. 뭐가 요구된다? 결단. 이걸 내려놓고 가면 이거 없으면 내가 뭐 어디가 못 갈 건데 하는데, 그 권리를 내려놓고 가면 주님이 역사하시고, 권리를 지고 가면 주님이 역사하지 않고 내 힘으로 부딪혀야 되고, 그게 이제 그 책의 내용이에요. 그 책을 그렇게 보면서 로렌스 커닝햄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그렇게 사는 겁니다. 권리를 내려놓고 사는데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들을 그 책에서 그렇게 기록해 놓았어요. 포기하고 살아갔더니 하나님이 그 포기와 함께 늘 이렇게 주님이 주인 되셔서 승리케 하시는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 그래서 그걸 이렇게 읽으면서 야, 세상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나, 이렇게 감탄을 했습니다. 근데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면서 교육전사 생활할 때는 참 가난한 생활이었거든요. 아내랑 저랑 아이들 둘이 이렇게 태어났는데 그때 저희가 받는 생활 사례비가 60만 원인가 50만 원이 그랬습니다. 네 식구가 그 50만 원 가지고 사는 거예요. 50만 원 가지고 사는데 그냥 뭐 엔겔 지수 100% 해서 모든 돈은 다 먹는 데 쓰는 거죠. 근데 그 권리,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강제로 권리를 포기당한 삶을 살아야만 했어요. 근데 그렇게 살아보니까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가 무엇인지를 몸으로 이제 배우는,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로렌스 커닝햄만 그래 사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종으로 산다고 할 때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또 그렇게 사니까 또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사라지는 거구나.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뭘 빼고 있다? 칼을 빼고 있다. 손에 들고서 마주 서 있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뭘 위하느냐? 적들을 위하느냐? 그랬더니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무엇으로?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군대 장관 왜 와 있습니까? 전투를 치르려고 온 거예요. 뭐 하려고? 전투를 치르려고. 전투를 치르는데 우리가 성도의 싸움을 싸울 때 우리는 실생활에서 우리가 싸워야 될 게 있고 그럴 때 영의 전투가 일어납니다. 무슨 전투? 영적 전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영적 전투는 영적 전투대로 펼쳐지고 우리가 싸워야 될 싸움은 우리의 싸움대로 싸워지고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돕는 천사가 나타나는 것. 여호와의 군대 장관, 돕는 천사, 전쟁을 돕는 천사. 천사에는 세 개의 그룹이 있죠. 미카엘, 그 다음에 가브리엘, 그 다음에 루시엘 이렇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찬양을 맡은 천사가 루시엘, 그 다음에 하나님의 메신저, 소식을 전하는 천사가 가브리엘, 하나님의 군대 장관으로서 전쟁을 수행하는 천사가 미카엘, 그렇게 되는데 이 세 그룹 천사를 이렇게 그 대천사라고 해서 이 천사들을 그룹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룹이라고 하는데 이 천사가 지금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의 군대 장관으로 지금 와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뭐 했다 합니까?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이렇게 묻습니다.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니까 내가 주종의 관계로 내가 당신의 통치, 당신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라고 물어볼 것입니다. 근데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여호수아에게 말한 말이 있습니다. 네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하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작전을 지시하겠다. 하늘의 군대는 이렇게 싸울 것이고 너는 여리고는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그렇게 지금 작전 계획을 짜야 되는데 첫 번째 주어진 말씀이 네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뭐라고요? 승리. 승리하는 첫 번째 공식은 너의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너 무엇이 되라? 종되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고 너는 종이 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비슷한 장면이 창세기에 또 나옵니다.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을 떠나서 고향 땅으로 돌아갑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데 불안하잖아요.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자신을 대적하려고 죽이려고 쫓아오고 따라오고, 뒤쪽에는 라반이 막 쫓아오다가 겨우 그 라반 돌아갔는데 앞쪽에는 에서의 400 군사가 그를 죽이려고 진처해 있습니다. 그 진을 향해 나가는 중에 야곱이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불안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좁게 떨린다 안 떨린다? 그 상황까지 쫄인다고요. 야곱이 쫄인 겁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요단을 건너게 하고, 그리고 조카들, 에서에겐 조카들 자기 아들들이고 아들들도 다 건너게 하고, 양떼와 소떼를 두 떼로 나누어서 이떼를 치면 이떼가 흩어지고 피하고, 이떼가 치면 저떼가 흩어지고 하면서 양쪽으로 나눠가지고 그래 군대를 자기의 가족들을 먼저 보내, 재산도 먼저 보냅니다. 형 에서를 위해서 예물도 다 보냅니다. 그리고는 요단 건너편에서, 강 건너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근데 야곱이 낮에 뭘 봤냐 하면, 낮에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군대를 봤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를 봤어요. 야곱은 낮에 하나님의 군대를 봤으니 그 하나님의 군대의 힘이 내게 입혀지면, 하나님의 군대의 힘이 내 인생에 역사하면, 저 에서 저까지 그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의 힘을 덧입으려고 하니까 뭐 해야 됩니까? 요단 건너편에서 기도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모든 예물을 다 건너편에 보내놓고 외교적으로 할 건 하고, 그래도 안 되면 하나님의 군대의 힘을 덧입으려고 요단 이쪽 편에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간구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군대의 힘을 덧입으려면 뭘 해야 된다고요? 따라합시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의 군대의 힘을 덧입으려면 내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야곱이 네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너의 권리를 포기하겠느냐? 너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겠느냐? 거기에 딱 부딪혀가지고는요, 밤새도록 씨름하는, 밤새도록 씨름하는데 야곱이 안 꺾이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앞에 꺾여야 합니다. 이게 주권을 포기한다는 말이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내 권리 포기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꺾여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뜻 앞에 내가 꺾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야곱이 안 꺾이는 겁니다. 안 꺾이니까 새벽녘이 돼서 하나님의 군대가 떠납니다. 천사가 떠나가는 거예요. 떠나가는 천사를 바짓가리를 붙들고 늘어지니까 그 천사가 야곱에 뭘 쳤다? 환도뼈를 쳐요. 환도뼈를 치고 나니까 튼튼한 두 다리, 그것마저 없고 이제 육신의 힘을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그때에 그때 꺾이는 거예요. 그게 야곱에게는 신을 벗으라고는 말씀 안 하지만은 그게 야곱의 신 벗는 자의 모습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네 누구냐? 야곱입니다. 야곱이란 말 약탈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십니다. 꺾였더니 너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다라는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는 권리를 포기하고 요단을 건너가는데 이놈의 끝이 하나님의 군대는 어디 간지 없고 물에 빠진 생쥐 마냥 그냥 물기 쫄쫄 흐르면서 요단 강물에 다 젖은 모습으로 그래 건너서 형 에서 앞에 나타났는데 하나님께서 형 에서의 눈에 동생으로 보이게 한 겁니다. 뭘로 보이게? 동생으로. 아버지 재산을 두고 경쟁하던 그런 경쟁자가 아니라 한 배에서 나서 서로 의지하고 서로 같이 놀고 내가 돌봐주어야 될 동생으로 보이게 해준 겁니다. 연약해진 모습 보니까 저가 내하고 뭐 경쟁이 되겠노? 내가 자를 돌봐줘야 되지. 형 에서의 마음에는 야곱이 동생으로 보이게 하고 야곱은 권리를 포기했으니 내려놓고 그래서 형제 상봉이 적으로 만날 형제가 사랑 안에서 연합해지는 아름다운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게 야곱의 승리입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리고를 앞두고 있는데 동일하게 하나님의 군대를 만납니다. 그 하나님의 군대를 만났을 때 그 하나님의 군대가 둘 다 동일하게 요구하는 것은 너희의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자아가 너무 강하면 안 돼요. 난데 하는 게 너무 강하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꺾일 땐 꺾일 줄 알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네. 꺾일 땐 꺾일 줄 알아야 돼요. 왜 집안에서 다툼이 일어납니까? 왜 교회에서 다툼이 일어납니까? 서로 이겨몰락해서 그렇죠. 목사는 장로님 이겨몰락하고 장로님은 좀 목사님이 이겨몰락하죠. 이기면 뭐합니까? 장로님 이기면 뭐합니까? 예. 이기면 교회에서 장로님 월급 줍니까? 참 이해가 안 되지. 목사가 장로님 또 이기면 뭐합니까? 예. 근데 둘 다 내려놓고 누가 주인 되어야 된다? 예수가 주인 되어야 된다. 교회의 머리는 누구시다? 예수님이십니다. 저는 목회하면서 이 교회 저 교회에 내가 겪은 교회도 있고 여러 교회를 보고 주변의 교회 소식도 듣고, 근데 어떤 교회는 목사님이 너무 센 거예요. 목사님이 너무 세서 장로님이 기를 못 펴요. 주로 어떤 교회냐? 개척해서 성공한 교회들. 개척해서 성공한 교회들은 목사님이 힘이 세요. 장로님이 죄송합니다. 속된 말 쪽을 못 써요. 목사 독재죠. 목사 독재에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겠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지 않는 교회는 교회다움을 잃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어떤 교회는 장로님들이 너무 세요. 그래서 목사를 월급 주고 고용한 고용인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용관계예요. 3년 계약, 6년 계약했습니다. 그래서 장로님이 센 교회는요, 죄송합니다. 그분들은 목회를 몰라요, 사실 또. 목회 압니까? 강단에서가 설교할 수 있습니까? 목회를 몰라요. 목회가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걸 따라가는 여정을 쭉 가는 건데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목회자와 어떻게 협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가, 이게 아니고 내가 대장하려고 해요.
근데 둘 다 끝이 안 좋은 걸 참 많이 봤어요. 주변의 사례도 많이 보고 가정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 안에서도 아내가 세기나 남편이 세기나 간에 둘 다 세기나 간에 둘 다 세면 싸움이 그치지 않고, 아내가 세면 남편이 후지박혀 있다가 너무 사람이 후지박혀 있다 보면 한 번씩 국지받거든요. 국지받고 또 거꾸로 남편이 세면 아내가 후지박혀 있다가 한 번씩 너무 눌려있으면 스테인레스가 만땅이 되니까 확 해가지고 그냥 북 일나가지고 집박는다고요. 근데 다툼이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누가 주인 되어야 된다? 예수가 주인 되어야 된다. 할렐루야. 가정에도 누가 주인 되어야 되고 예수가 주인 되어야 되고, 교회도 누가 주인 되어야 되고 예수가 주인 되어야 되고, 내 인생에도 누가 주인이 되어야 되고 예수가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럴 때 그분이 주인 되시면 그분이 우리 인도해 나가시는 역사 안에서 승리도 주어지고, 그분이 이끌어간 역사 안에서 함께 하심도 주어지고, 그분이 이끌어간 역사 안에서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의 삶이, 형통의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도 무슨 일 만나요? 찬송할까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 만난다. 교회가 하나님이 집이니까 뭐 모든 것 다 형통하겠지. No. 교회도 온갖 일 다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온갖 일 다 겪는데 그때마다 그때마다 형통해질 수 있는 비결이 뭐냐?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마다, 권리를 내려놓을 때마다 그분의 주인 되심이 앞으로 차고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의 주인 되심이 이끌어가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목회를 하면서 제일 처음 느꼈던 때가 언제냐 하면, 첫 교회를 부임했는데 교육전사로 부임을 했어요. 했는데 갑자기 목사님께서 몸이 안 좋으시다면서 기도원에 가서 좀 요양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중에는 새벽 기도를 장로님이 인도하시고 주일날 예배는 교육전사인 저한테 다 맡겨놓고 아동부 예배, 중고등부 예배, 청년부, 낮예배, 저녁 예배까지 그냥 주일날 모든 예배는 제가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수요기도하고. 그래가 이제 그걸 하는데 그렇게 교육부서만 맡고 있다가 장년부 예배를 맡아보니까 교회가 보이는 거예요. 교회가 보이는데 나는 목회도 잘 할지도 모르고 교인들 중에는 참 여러 가지 문제가 너무너무 많은데 이 문제들 앞에서 마음에 답답한 겁니다. 근데 기도하다가 무단히 그 말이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 교회 내 교회 아닙니다. 이 교회 하나님의 교회잖아요. 하나님의 교회니 하나님이 하십시오 하고 하나님이 하라고 권리를 떠밀어 버리는 거예요. 그 마음의 부담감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리고는 주님이 그 6개월 동안 끌어가시는데요. 전 그때 너무 너무 큰 은혜들을 많이 받았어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설교, 그리고도 또 문제가 뭐 있어가지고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헤쳐가는 데 있어서 주님이 다 하시더라고, 진짜요. 그러면서 목회를 배웠습니다. 몸으로 배웠어요. 누구한테 목회를 지도를 받아 배운 게 아니고요. 일해가면서 주님이 하시는 목회가 뭔지를 배웠어요. 하나님이 하시고 나는 하나님이 하는 걸 수발드는 목회가 뭔지를 배웠어요. 그거 다른 거 아니에요. 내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광교회를 목회하다가 고비고비 어려운 일 닥치면요, 내가 뭘 지고 있는지를 다 봅니다. 그리고 다 내려놔 버려요. 내려놔 버리고 하나님이 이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성광교회의 머리이십니다. 지금 누가 세 보여도, 지금 내가 세 보여도, 지금 어느 장로님이 세 보여도, 권사님이 세 보여도 아니고 그분이 머리가 아니고 누가 머리이십니다? 주님이 머리이십니다. 내려놔 버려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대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가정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엉클어진 인생이 있습니까? 무너진 인생입니까? 가정 안에서 우환이 끊이지 않습니까? 권리를 내려놓으십시오. 내 발에서 무엇을 벗으라? 신을 벗으라. 그분이 주인 되시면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이 주인 되시면 그분의 영광이 가정 안에 나타나고 교회 안에 나타나고 내 인생에 나타나면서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는요, 간단하게 벗으라 카에 벗어벗습니다.
야곱은요, 벗으라 하는데 그걸 안 벗고 있다가 밤새도록 끙끙 앓다가 하나님이 그의 환도뼈를 쌩 쳐버리니까 더 이상 쥐고 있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벗어버렸어요. 그때더니 어쨌든 벗었더니 하나님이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의 삶을 허락하셨어요. 여러분, 다 신앙생활 목회하면서 이런 사람 봅니다. 이것저것 다 뜯기고 간 뒤에 그리고는 마지막 고백이 전부 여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돈도 뜯기고요. 건강도 내려놓아지고요. 그래가 환도뼈를 치는 것과 같은 역사를 지나가고 난 뒤에야 그의 권리 다 내려놓고, 아이고, 다 내려놓고 사는 게 이래 좋은 걸요. 다 내려놓고 사니까 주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 걸요. 그때서야 고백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인생 많이 돌아온 사람들이지. 여러분, 주님이 내려놓으라 할 때는요, 주님이 내려놓으라 할 때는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인 거예요. 죄가 아니면 하나님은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 자존심이 서푸는지 그 자존심이 뭐라고요? 예? 그거 못 내려놔서 정말 하나님의 큰 대사를 그르칠 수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신발 안 벗으면 어찌 되느냐? 여기서 계속 지쪼하게 되는 거예요. 앞에는 뭐가 있는데? 여리고가 있는데. 여리고를 앞두고서 신발 벗겼다 안 벗겼다 해가지고 환도뼈를 이렇게 치고 저렇게 치고 그냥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여기서 세월 다 까먹게 되는 거예요. 야곱처럼. 여호수아는 근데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여호수아가 뭐대로 했다? 그대로 하니라. 뭐 하더라? 그대로 행하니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한 걸음 쑥 나게 하면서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그 자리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여리고 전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역사를 이루어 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 가정과 삶에 이 말씀의 원리가 모양은 다르지만은 어쨌든 구체적으로 적용되어서 승리의 삶이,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의 삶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네 신을 벗으라 라는 말씀 앞에 하나님 겸비해집니다.
부족한 종이 아직도 신 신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저를 돌아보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자신을 돌아보는 말씀 되게 역사해 주시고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안에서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의 삶이 풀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삶의 자리 안에서 포기와 함께 주어지는 승리의 삶이 풀어지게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내가 내려놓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게 하시는 기도의 시간 되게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